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오늘은요, 어, 어깨 질환과 관련해 가지고 질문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한 여덟 개 정도 질문을 좀 요약을 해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겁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어깨 힘, 어, 어깨 힘줄 파열이 왔을 때 수술하지 않고도 완전히 회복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완, 어, 완전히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정상적인 힘줄보다는 힘이 좀 떨어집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힘줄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요. 이 부분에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파열이 왔어요. 파열이 오면 여기는 텅 빈 공간이 되잖아요. 여기 이 부분, 파열된 부분이 이렇게 텅 빈 공간이 되는 거죠. 이 부분에 회복되는 과정 중에 이렇게 파열된 부분을 이런 식으로 막 메꿔줘요. 근데 이 조직은요, 본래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조직에 비해서 완전히 회복이 되지 않고 또 힘도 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주기적으로 어깨가 뻐근하고 아픕니다. 운동을 하지 말아야 하나요? 라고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 제가 거기다가 어떻게 댓글을 달았냐면, 운동은 반드시 하셔야지 됩니다. 그런데 아마 운동을 잘못하고 있을 거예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운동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 그 이 질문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운동을 해야지 나중에 예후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한번 가볼까요? 수술하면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이 질문 굉장히 많습니다. 수술을 하면 완전히 새 것이 되는 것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너무 내 생각보다 느리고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이제
<laughs> 아, 거기 수술하실 때 그, 그 주치의께서 한 일 년 걸린다고 얘기 안 하던가요?
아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했어요.
어허.
수술하고 나면 바로 그냥 활동해도 되는지 알았어요.
좋았을 줄로. 에, 아닙니다.
하고 나니까 일 년 정도 있어야 된다 그래갖고 그때부터 막 그냥
<laughs> 수술은, 수술의 목적은 더 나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일 뿐이에요. 자, 수술에 대해서 혹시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부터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는 처치가 바로 수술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병원에서 어깨 운동법을 배워서 꾸준히 했고 도수치료도 육 개월 정도 했는데 처음보다 어깨가 더 많이 굳고 특히 밤에 심야통 때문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라고 질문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일상생활에서 어깨를 많이 사용한 분이 아니라면 병원의 문제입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치료의 목적은 통증을 조절하는 것과 기능, 기능을 개선하는 것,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치료를 하고 여러분들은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라는 대로 꾸준히 운동도 했고 육 개월 정도 도수치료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어깨가 굳었다면 이건 필시 이거는 병원에서 어, 잘 못한 거죠. 반대로 이 환자분이 어깨를 많이 쓰는 그런 일을 하시는 그런 분이셨다면요, 그럼 거기서도 원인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며칠 뒤에 저한테 방문을 했기 때문에 제가 받고 얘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더니 어, 특별히 어깨를 많이 쓰는 그런 직업을 가지지 않은 일반 사무직 환자였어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문제가 없고 그냥 다니시던 병원에서 치료가 제대로 안 된 거다라고 봐도 됩니다. 이땐 병원을 바꾸셔야 되겠죠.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프롤로 주사를 맞고 난 뒤 의사 선생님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전 잘 모르겠어요. 뭐 똑같이 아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렸습니다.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가, 의사는 구조적 관점에서 힘줄을 보기 때문에 사진상의 파열 정도가 줄어들었으면 좋아졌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힘줄이 이렇게 좀 파열이 돼 있었는데 이 부분이, 어, 프롤로 주사를 맞으면서 이렇게 조금 아물어져 들어간 그런 상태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의사 입장에서는 처음엔 이랬는데 이렇게 조절이 되고 좀 줄어들었으니까, 어, 많이 좋아졌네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환자 입장에서는요, 어, 의사가 구조적 관점에서 보는 거하고 달리 경험적 관점이라는 게 있어요. 경험적 관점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나는 계속 아픈데? 지금 내가 지금 아픈 거, 내가 지금 불편한 거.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사진을 찍어보고 초음파를 해보니까 파열된 부분이 좀 줄어들면 당연히 좋아졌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해서요, 어, 통증이 줄잖아요. 통증이 줄어도 또 그리고 관절이 부드러워져도 좋아졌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구조적 관점에서 보는 거하고 음, 경험적 관점에서 보는 거하고 다른 거예요. 만약에 어, 내가 지금 주사도 맞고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라고 얘기해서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상에는 힘줄 파열 정도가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의사는 뭘 얘기, 어, 어떤 얘기를 하게 되냐면, 음, 아직 힘줄이 좋아지지 않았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그렇게 상충되는 겁니다. 아, 제일 좋은 결과는 힘줄, 힘줄 복원이 어느 정도 좀 되면, 어, 좋은 거고요. 여기에 추가로 아프지 않고 관절도 잘 쓸 수 있다면 very nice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바라보는 관점하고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다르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로 수술을 강력히 권유받았는데 꼭 수술을 해야 하나요? 라고, 어, 질문을 던지셨는데요. 제가, 어, 다른 병원 방문해 보시라 그랬어요. 그것도 같은 과, 소위 정형외과죠. 정형외과 병원 중에서 수술을 시행하지 않는 의원급 정형외과를 한번 방문을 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요. 어, 수술에 대한 결정은 다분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가봤, 그 이 병원 저 병원 다 다녀봤더니, 어, 모든 선생님들이 이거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 그거는 수술을 하는 게 낫습니다. 수술하고 난 다음에 재활에 더 집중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병원은 수술하라 그러고 어떤 병원은 수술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가 분분하면 수술 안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더 유리하세요. 아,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수술 후에 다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으려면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네요. 어, 제가 답을 했는데요. 수술을 하거나 수술을 하지 않거나 일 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천십팔 년도일 겁니다. 이때 옥스퍼드 대학의 실험 연구 논문 중에서 수술을 한 경우와 수술하지 않은 경우의 상태가 어떤지 비교한 논문이 있어요. 방송으로도 나왔는데요. 결과는 수술한 경우나 수술하지 않은 경우나 비슷합니다. 이미 그렇게 연-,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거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파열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떤 치료를 받아야 좋을까요? 어, 그대로 제가 읽어드리면, 수술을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면 프롤로 치료, 충격파 도수치료, 운동치료, 그리고 제가 속해 있는 전기신경치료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프롤로 충격파 치료는 염증을 일부러 유발시켜서 새살을 돋게 하는 그런 원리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조직 회복을 촉진시키는 그런 원리고요. 그 다음 도수치료는 관절의 굳음 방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치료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운동치료는 파열된 힘줄 주변의 다른 근육들을 강화해서요. 손상된 힘줄 있죠. 손상된 힘줄에 부하가 덜 걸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운동치료예요. 그러니까 다 좋은 치료 방법이죠. 그 전기신경치료, 제가 속해 있는 전기신경치료는 아무래도 팔이 좀 안으로 굽으니까 제가 좀 조금 설명을 좀 더 드리고 싶은데, 전기신경치료는 통증을 조절하는 게 상당히 임팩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관절이 굳지 않도록 치료하는 거를 동시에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목적은 통증을 조절하는 거하고 관절의 기능 개선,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다른 치료에 비해서 전기신경치료가 아주 임팩트가 세고요. 치료 기간도 굉장히 짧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한 여덟 가지 정도의 질문만 받았는데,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고 판단함, 아, 판단이 되면 또 다시 다른 질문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오래 고생하지 마세요. 지금 현대의학이 굉장히 좋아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래 고생할 하등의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내가 다니고 있는 그 병원, 이 병원이 참 좋은 병원인가 나쁜 병원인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일주일 단계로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일주일 전에 아팠던 것보다 이번 주가 좀 좋아졌다. 소위 얘기해서 통증 곡선이 이렇게 계속 꾸준히 내려가는 그런 치료를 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그 병원 괜찮은 병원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병원을 갈아타십시오. 어, 철저하게 이기적으로 여러분들만 생각하셔야 돼요. 음, 무조건 믿지 마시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